에이구, 속상해라.
채연이 열있나 봐요.
네, 맞아요. 채연이가 갑자기 어제 저녁부터 열이 나요. 강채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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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지금 채연아, 코로나랑 독감이 유행이래. 그래서 넌 지금 목만 아프잖아. 만약에 채연이가 열이 안 떨어지고 계속해서 더 아프면, 다른 증상이 나오고 더 아프면 독감이랑 코로나 검사 받으러 와야 된대. 코로나 검사랑 독감 검사 어떻게 하는지 알지?
코로나는 나 정말 정말 나 정말 정말 아파. 코로나.
맞아, 사실은. 근데 엄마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감기일 것 같기는 해. 맛있겠다. 카레는 안 먹어?
응. 맛있다.
맛있어? 여기다가 덜어서 먹어. 뜨거울 것 같아. 맛있다. 아파도 집에 가기 싫은 강채연이. 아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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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다.
아, 뭐?
<laughs>
아직 아파.
병원 갔다 왔어?
Yes.
병원에서 뭐래?
그냥 감기지 뭘 뭐야. 근데 이제 증상이 더 나거나 열이 안 떨어지거나 더 애가 좀 처지는 거 있으면 독감이나 코로나일 수 있다고 와서 검사 받으래.
우와, 맛있겠다. <gasps> 나, 아, 나 이거 아껴 먹고 싶은데.
귀여워. <laughs>
우와, 대박. 진짜 맛있어.
행복하다. 채연이가 행복해서 엄마도 행복해. 솔직히 말해. 꾀병이지? 아파? <laughs>
아프는데 지금은 괜찮아.
지금은 좀 살만해? 다행이다. 채연 어제 새벽에 진짜 힘들긴 했잖아, 그치?
아, 저기 봐봐. 저기 봐.
<laughs>
저기 봐봐. 지금 지나갔잖아.
아니야, 나 여기서 오는 거 봤어. <laughs> 요구르트 하지마 말하는 거지. 너 개그맨 같아, 개그우먼 같아, 개그우먼.
너무
일로 와봐.
우와, 이게 뭐지?
열이 많이 나는데? 해열제를. 채연아, 더워, 추워, 아니면 어때? 위험해. 안 그러면 너 또 병원 가서 주사 링겔 맞아야 돼, 영양소 때문에.
아,
걱정돼, 태희야. 한숨이 나오지? 아, <laughs> 엄청 뜨겁지?
아 뜨거워.
지금 뜨거워, 채연아? 어, 좀 시원해졌다. 좀 시원해졌다. 아유, 속상해, 그지?
해줘. 아.
내가 더 귀여워.
누나가 더 키 크지?
응, 응, 내가 더 귀여워.
키가?
내가.
누나가 더 키 크지? 열이 오늘 밤에 보고 계속 이렇게 높게 안 떨어지면 토론, 코로나랑 독감 검사 받아야 될 수도 있어.
봐봐. 봐봐.
봐봐.
봐봐, 내가 더 귀엽지.
아니, 누나가 더 키가 큰데?
응, 내가 더 발 귀엽나?
<laughs> 귀여워. 태희야, 많이 먹고 힘내. 누나만큼 커보자.
엄마. 네.
꼴딱 두 번 나눠. 보고 재료만
아,
자, 힘들어?
다른
누워. 누워 있는 게 나아.
엄마 추워.
추워? 어, 거기 누워. 채연아, 넓은 데 누워.
음, 그, 편하게 누워, 채연아. 삼십구 점 이.
몇 도?
삼십구 점 이. 채연아, 근데 춥다고 이불 덮고 있잖아. 그럼 열이 더 난다? 시원하지?
이거, 이거.
뭐 줘? 이거?
응.
이거 태이 줄 거야, 엄마가. 기다려.
이거 김치야?
응. 태희가 좋아하는 김치.
김치?
음.
김치 싫어. 나 매워도.
<laughs> 갑자기 김치.
안 매워, 태희야.
어?
짠.
엄마 가나?
오늘 저희 집 저녁상입니다. 채연이 잠들었어? 응, 누나가 아파갖고 태희야.
응? 아직도 잠들었나?
음, 누나가 아파서 기운이 없어서 잠에 들었다 그래. 아유, 콧물이 나. 아니, 태희도 감기가 있어가지고, 그지? 응. 태희 오늘 어린이집 어땠어?
재밌겠다.
진짜? 오늘은 어린이집에서 뭐 했어, 태희야? 기억나는 거 있어?
응, 스티커.
스티커 놀이 했어?
응.
진짜 재밌었겠다.
그거 스티커. 스티커.
색칠 공부도 했어?
응.
태희는 뭐 색칠했어?
음, 음, 예쁘게, 이렇게 느꼈어.
어. 진짜 최고! 누나가 아파서 오늘은 아침에 태희 혼자서 갔었지?
나갈 때 누나는 왜 안 나오니?
음, 누나는 왜 안 가? <laughs> 아유, 우리 아들. <laughs> 누나가 잠들었어, 태희야.
음, 엄마가 잠들었다.
응, 응, 너 참 힘들었겠다, 얘.
으! 그치, 그 정도는 돼야.
엄마죠, 엄마, 엄마, 엄마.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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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태이 누구 주고 싶어? 엄마 주고 싶어? 아빠 주고 싶어?
음, 엄마.
에! 누나가 아프니까 우리 누나 아플 동안, 응? 누나 말 좀 잘 듣고 누나 가서 괜히 시비 걸지 말고.
응.
응? 아이고, 내 딸. 아마 이게 죽이 달달하잖아.
응.
그래서 기운이 날 거야. 자고 일어나서 죽 먹으면 기운이 날 거야. 좀 이따가 엄마가 미역국에다가 밥 말아줄게.
아빠. 아, 아빠.
먹고. 너 오늘 늦게 잘 거 아니야, 그치? 엄마 오늘 늦게 천천히 자. 그러니까 밤에 배고플 거야.
정말 정말 정말.
죽만 먹으면. 밥 미역국 말고 조금만 먹어. 세상에 불덩이야, 채연아. 지금 몸이. 훨씬 엄마가 교체해줄게. 이마는 시원한 걸로 하고 있어. 지금 엄청 심각해. 물 좀 줄까? 물 마실래? 응.
새콤달콤한 거 아니면 쓴 거야?
달콤한 거야. 몸이 불덩이야, 채연아. 아. 오늘 밤이 좀 힘들겠다, 채연아. 오늘 밤이 너무 힘들겠어, 채연이가. 괜찮아.
연결, 연결만 맞으면 안 될까?
병원.
연결만 맞으면 안 될까?
왜냐면 채연아, 채연이가 독감이고 코로나면, 응? 그거에 따른 약을 처방받아야 지금 이게 병이다. 안 그러면 약을 안 먹으면 네가 병이 안 나면 내일도 모레도 계속 내년에는 이렇게 아프고 힘들 텐데 너무 고생스럽지 않아?
아, 나 너무 추워.
춥지.
아, 추워.
추워 이제.
이제,
이불 좀 덮어가면서 쉬엄쉬엄 하자.
이제 제발.
엄마가, 어, 엄마가 짤, 작은 이불 엄마 찾아봐.
아이고. 아, 대박이다. 대박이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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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하, 대박이다 진짜. 웬일이야, 나 진짜 이거. 지금 나이가 도대체 삼십구 도야, 태이야. 태이 추워서 일어났, 지금 나오자마자 나한테 저서 추워서 일어났대. 그랬어. 채연아 기다려봐. 어, 태이 약 이거 먹이고 약 좀 먹이고 이거 좀 먹여. 오한이 오나 봐. 추운가 봐. 아, 얘도 열이 많이 올랐다.
약 먹어야 돼. 약 안 먹으면 큰일 나. 약 안 먹으면 큰일 나.
내 핸드폰 안아서 좀 먹여줘, 잘. 어? 지금 열 다.
야, 네가 좀 먹여봐.
채연이도 열 체크해야 돼, 지금. 채연이도 그래서. 쟤도 지금 힘들어.
약 먹었는데 안 끝나.
태희야, 약 먹어야 돼. 그렇지. 약 먹을 안 돼서 태희도 지금 이마도 아파?
예, 약 먹어야지.
목이 아파? 귀도 아파? 아, 태희야. 엄마 물 줄게. 물 가져다 줄게. 입에 꼴딱해, 태희야.
다 뱉었어.
약 먹고 엄마가 텐텐 줄게, 텐텐 하나 먹자. 아이고, 그랬다. 오빠 쟤 좀 봐줘라. 거기 있지 말고 쟤 물수건 좀 해줘. 아, 이게 지금 너무 뜨거워. 채연이 지금 사십 도야. 아. 엄마가 텐텐 줄게. 약 먹자. 태이 지금 몸이 열이 아 뜨거워. 불나 불나. 그래서 약 먹.